안녕하세요, 진호입니다. 오늘은 막국수 장인의 손맛을 느끼고 싶어 답십리에 나왔습니다. 무슨 막국수 하나 먹는다고 호들갑이냐 하실 수도 있지만 백종원 대표의 부인인 소여사 맛집이라니 믿음이 팍팍 생깁니다. 거기다 이 식당은 백년가게 타이틀이 있는 오래된 노포식당인데요. 1966년에 개업해 50년도 더 된 업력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어릴 적 동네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골목길에 위치해 있는데요. 가끔 이런 옛 정취를 잘 간직하고 있는 동네를 만나면 참 반갑습니다. 번화가도 아닌 이런 작은 골목길에서 50년 넘게 장사를 했다니 기대됩니다. 다 왔습니다. 간판에서부터 맛집 포스가 동대문에서 첫 번째 백년가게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같이 들어가시죠. 진율랭 가이드. 내부는 노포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깔끔한 한식당 느낌입니다. 벽면엔 가게의 유래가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이 집 막국수만의 단순하면서 독특한 깊은 맛의 비결로 현재 3대째 전통 가업으로 영업 중이라고 합니다. 메인 메뉴인 막국수는 7,000원, 제육과 고춧가루 모두 국내산입니다. 저는 비빔 막국수와 제육 반접시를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는 법이 적혀있는 식당은 최소 기본은 하는 집이겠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장님이 자신의 음식을 다양하게 먹어보고 맛있게 즐기는 법을 알려주면서 자기 음식에 대한 사랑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자리에 앉으면 면수를 먼저 주시는데요. 메밀국수를 삶은 물이라 고소합니다. 기본 반찬 무짠지입니다. 맛있게 먹는 법을 참고해 겨자와 양념장과 겨자가 뒤섞여 강렬한 향이 납니다. 단일 메뉴집이라 정말 빨리 나오더라고요. 다른 집의 비빔 막국수하고는 많이 다른 비주얼입니다. 단순 참기름이 아닌 특제 양념을 섞은 기름이라고 하는데요. 기존 막국수에선 느껴보지 못한 엄청 고소한 향이 솔솔 납니다. 매콤하면서도 고소한 감칠향이 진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양념장에 비벼졌는데도 메밀 특유의 진한 향이 뚫고 나와 바로 입에 넣고 싶을 만큼 침이 고이더라고요. 면의 찰기도 적당해 보입니다. 맛은 적혀있는 사장님 설명대로 정말 심플한 맛입니다. 살짝 달큰하면서 고소한데요. 하지만 이 기름에 들어간 양념 때문인지 단순한 맛 끝에서 느껴지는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면에 메밀 함량이 높고 밀가루는 많이 섞이지 않아서 쫄깃함이 덜하고 툭툭 끊어지는 식감입니다.
양념장과 겨자의 만남은 나름 성공적이네요. 소박해 보이는 양인데 두께에서 푸짐합니다. 짭짤 매콤한 무짠지와 보드라운 제육, 맛이 없을 리가 없죠.
이것도 다 썼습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메밀맛이 강하게 느껴지고 목 넘김 후에도 메밀향의 여운이 오래 남아서 이 집 메밀면 내공이 장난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보통 메밀 순도가 높은 면들은 특유의 떫고 쓴맛이 나기 마련인데 아마도 들기름이 들어간 이 소스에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 안 맞아도 뭐 그렇게 오고 그런 거 없던데.
곱빼기로 시킬걸 후회됩니다.
이게 지금 돌려서 해, 돌려서.
먹잖아.
기침을.
괜찮아. 뭔 상관이야.
아유, 웃는 게 아니라.
웃는다고. 내가 기침하지 이유를.
자, 건배 한번 해야지.
됐어. 난 우리 형님 참 큰일 났네.
기침을 물로 해.
그때는 참 쳐버려.
아, 그동안 먹었던 막국수는 뭐였나 하는 생각이.
맞으니까 형님 맞구나.
50년 넘게 선대의 손맛을 지켜온 정성과 노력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어릴 적 동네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동대문 골목에서 단순하지만 잊을 수 없는 막국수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또 맛있는 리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